스테로이드 주사는 주로 정형외과나 통증의학과에서 많이 놓죠. 근데 이 주사를 놓을 때 스테로이드 주사라고 설명을 하고 놓는 의사도 있겠지만 주사 약물의 성분이 뭔지 알려주지 않고 놔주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내가 맞는 주사가 뭔지도 모르고 뭐 뼈 주사인지 스테로이드 주사인지 신경 주사인지 모르고 맞고요. 이 스테로이드 주사는 시간의 간격을 두고 맞아야 돼요. 아무리 스테로이드인지 설명해주지 않고 계속 자주 주사를 놔주는 의사여도 일주일에 두 번 놔주지 않아요. 최소 간격을 일주일 이상을 두고 주사를 놓지 일주일 내에 주사를 다시 놓는 의사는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. 이미 유튜브에 많은 의사들의 많은 영상이 올려져 있어요. 스테로이드를 많이 맞으면 근육이나 인대 조직이 약해져서 결국에는 디스크가 더 심해질 수 있고 협착증도 더 심해질 수 있다. 이런 영상들이 이미 많이 있고요. 어떤 의사들은 스테로이드를 이미 많이 맞은 사람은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이 돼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 맞을수록 상태가 점점 더 악화돼서 나중에는 의사들이 더 이상 수술이라든지 손을 댈 수 없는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의사들이 그냥 먹는 약만 처방을 해주고 손을 쓸 수가 없어요. 뼈 관련된 병원을 선택할 때는 동네 병원보다는 최소한 정형외과 큰 병원급으로 된 의원 말고 병원 이상급의 병원을 선택하시기 바래요. 한 병원에 몇 달 이상을 다녔는데 통증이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. 그런 경우에는 더 큰 병원에 가보시기 바래요. 제가 아는 정형외과 의사들한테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들었고 좋은 의사도 굉장히 많죠. 좋은 의사, 양심 있는 의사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어떤 의사한테 들은 얘기 중에 이 사람은 서울 경기권에 있는 대학교 의대를 졸업한 사람이고 정형외과 전문이고 대학병원에서 교수를 하다가 대학병원 아닌 외부에 있는 다른 병원에서 또 일을 했어요. 연봉 팔억, 그 당시에 연봉 팔억을 받고 강남에 있는 한 병원에서 일을 했고 현재는 강남에 초역세권에서 지금 자기가 병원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요. 자기 병원에 환자들이 오면 일 년 동안 계속 병원을 다니게 한대요. 물리치료를. 사람이 일 년 동안 물리치료를 다니면 지겹대요. 그래서 일 년쯤 돼서 지겨워졌을 때 수술을 하라고 권한대요. 디스크 수술을 하라고. 그래서 수술을 한대요. 그냥 사이코패스죠. 돈만 밝히는 의사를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사람이 말해준 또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이 술을 좋아해요. 술을 좋아하는데 어느 날 집에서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더니 간호사가 원장님 수술 준비 다 했습니다 이러고 환자 마취해서 누워있고 수술 준비를 다 한 상태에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. 자기한테. 자기는 집에서 술 먹고 자고 있는데.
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고는 제가 안 물어봤던 것 같아요. 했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수습했는지 내가 그걸 왜 안 물어봤는지 모르겠다. 아마 너무 기가 막히고 놀래서 더 아무 말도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갑자기 그때 들었던 얘기가 <laughs> 떠올라서 했네요. 제 아버지 예를 들자면 허리가 아파서 통증의학과에 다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통증의학과에 다니냐, 정형외과에 다녀야지, 정형외과를 가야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기 병원 자기가 잘 안대요. 그러니까 거기다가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지금 당장 아파서 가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다가 나중에 제가 아는 의사분한테 모시고 갔어요. 아빠가 허리가 너무 심하게 아파졌거든요. 그래서 같이 갔는데 과거에 어떻게 해왔는지 얘기를 하, 하잖아요. 그래서 아빠가 통증의학과에서 만 몇천 원짜리 주사를 계속 맞아왔다는 거예요, 그동안. 그러니까 그 의사가 스테로이드 주사 많이 맞은 사람들은 의사들이 아예 나중에 손을 쓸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엑스레이 찍고 엠알아이 찍고 어떤 병인지 진단을 해주고 아버님 허리 상태는 스테로이드 주사로 나아지는 상태도 아니다. 스테로이드 주사는 이제 완전히 끊고 지금 끊지 않으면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다. 그래서 당장 끊으라고 하고 약으로 버티라고 하면서 약을 지어줬어요. 그래서 약을 먹으면서 파스를 붙이면서 지금 버티고 있고 너무 아플 때 눈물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제 엄마의 경우는 제가 엄마 알고 있었어? 스테로이드 주사 맞으면 안 된다며? 이렇게 말했더니 어머 그럼 당연하지. 그거 맞으면 근육이랑 인대랑 다 녹는데 안 맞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엄마는 어떻게 알았지? 난 몰랐는데? 희한하다. 제가 주변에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스테로이드 주사가 나쁘다고 말을 해요. 걱정이 되니까. 얘기를 하면 제 말을 안 믿어요. 저는 의사가 아니죠. 제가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일을 했는데 의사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 말을 안 믿어요. 제가 영양학기 전공인데요. 의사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학교에서 책으로 배운 거 그게 실감이 잘 안 나요. 영양학도 공부를 임상 영양을 공부를 해도 어, 어떤 음, 영양소를 뭐 얼만큼 먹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떠, 얼만큼 먹으면 어떤 병에 걸리고 얼만큼 덜 먹으면 어떤 병에 걸리고 이런 게 책으로 있는데 이게 와닿지가 않아요. 의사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학교에서 배우는 의대에서 배우는 그 책으로 된 내용이 와닿지가 않는데요. 실감이 안 난대요. 그 책에 있는 내용이. 근데 저도 영양학 전공인데 그게 책에는 뭐 어떤 영양소를 얼마큼 먹어야 되고 어떤 영양소를 얼마큼 먹었을 경우에 어떤 병에 걸리고 어떤 영양소를 얼마큼 부족하게 먹으면 또 어떤 병에 걸리고 이런 내용들을 책으로 배우는데 이게 와닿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책을 보고서 내가 그러면 이런 영양소가 필요하니까 이런 영양소, 비타민, 미네랄의 종류가 수십 가지잖아요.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 다 막 와 닿아가지고 그거 다 막 사서 챙겨 먹고 이렇게 안 돼요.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정도는 어느 정도 양 먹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 정도는 먹지만 비타민, 미네랄까지 양 딱딱 맞춰서 다 사 먹고 그러지 않아요. 어, 의사들도 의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 와닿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 친구들도 제 지인들도 제가 아무리 스테로이드가 나쁘다고 말로 이렇게 해도 와닿지 않지 않나. 그래서 제 말을 믿지 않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스테로이드 진짜 맞지 마시고 의사한테 이 약의 성분이 뭔지 꼭 물어보시고 스테로이드가 효과가 가장 좋대요. 가장 좋고 비싸고 좋은 약물은 효과가 별로 없대요. 좋은 병원, 좋은 의사 만나시기 바랍니다. 찾으시기 바랍니다.